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이어서 11번 공인모 제3회 모의고사 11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속중개계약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1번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때에는 정보망 또는 일간신문에 정보를 공개해야 됩니다. 물론 극단적인 예외로 비공개 요청한 정보는 공개하면 안 되기는 하죠. 자, 그 다음에 2번 의뢰인이 전속중개계약 유효기간 내에 스스로 발견한 상대방과 직접 거래한 경우 의뢰인은 개업공개사에게 보수의 50%를 지급할 의무가 있다 했는데 보수나 위약금은 없습니다. 단지 비용만 지불합니다. 비용만 지불하는데 그 비용도 무조건 다 인정되는 게 아니라 중개보수의 50% 범위 내에서 소요된 비용이고요. 사회통념상 상당하다고 인정하는 비용만 지불하죠. 예, 그래서 무조건 50%, 보수 50% 준다, 위약금 50% 준다, X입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유효기간은 원칙 3월 예외 당사자 약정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43번에 동그라미 3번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에 2주일에 1회 이상 업무처리사항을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 개업공개사가 의뢰인에게. 그리고 5번에 일간신문에 공개한 때는 지체 없이 의뢰인에게 그 사실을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 다음은 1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 설치 운영에 관하여 틀린 것입니다. 1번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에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를 신고하려는 자는 신고인 및 피신고인의 인적사항 등을 서면으로 제출해야 됩니다. 2번 신고센터는 제출받은 신고사항에 대하여 시도지사 및 등록관청에 조사 및 조치를 요구해야 하고요. 3번 조사 및 조치 요구를 받은 시도지사 및 등록관청 등은 신속하게 해당 요구에 따른 조사 및 조치를 완료하고 10일 이내에 그 결과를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통보해야 된다 했는데 신고센터에 통보하죠. 신고센터. 자, 우리 암기 프린터 40번에 12번에 있습니다. 40번에 12번에 보면은 시도지사 및 등록관청은 10일 이내에 신고센터의 처리 결과를 통보합니다. 그래서 3번이 틀린 정답이고요. 4번 신고센터는 매월 10일까지 직전달의 신고사항 접수 및 처리 결과 등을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되고요. 국토교통부 장관은 신고센터의 업무를 한국부동산원법에 따른 한국부동산원에 위탁한다. 위탁할 수 있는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하려면 한국부동산원에 위탁해야 된다. 옛날에 한국감정원이 한국부동산원으로 바뀌었죠. 따라서 3번 국토교통부 장관이 아니라 신고센터에 통보를 합니다. 따라서 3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다음은 13번입니다. 포상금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1번 등록관청은 개업공개사가 아닌 자가 중개사물에 대하여 표시광고를 광고하는 것을 등록관청 수사기관이나 부동산거래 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에 신고 또는 고발한 자에 대하여 포상금을 지급할 수 있습니다. 1번이 옳은 지문이네요. 2번 포상금 지급에 소요되는 일부를 협회에서 보조할 수 있다. 협회에서 보조하는 게 아니라 국고에서 50%까지 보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3번 국토부 장관이 아니라 포상금은 등록관청이 지급합니다. 그 다음에 30일 이내 포상금 지급 결정일로부터 30일 이내 포상금을 지급하는 게 아니라 우리 45번에 3번에 있죠. 1월 이내에 지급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건 이상이 접수된 경우에는 최초로 접수한 자에게만 지급합니다. 따라서 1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다음은 14번 문제입니다. 반드시 등록을 취소해야 되는 경우가 아닌 것은 했는데 이건 사실은 단순히 암기사항인데요. 시험에는 두 문제 정도 출제됩니다. 1번이 답이죠. 개업공개사가 조직한 사업자단체 또는 그 구성원인 개업공개사가 독점규제 및 공정거래법 위반하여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시정조치 또는 과징금을 최근 2년 이내에 2회 이상 받은 경우 임의적 등록 취소 사유에 해당됩니다. 암기 프린트 17번에 있습니다. 따라서 1번이 임의적 취소이고요. 나머지 사망, 해산, 3번에 성명을 사용하게 한 경우, 성명을 사용하게 한 경우에는 주어를 잘 봐야 됩니다. 만약 개업공개사가 성명 사용하게 하면 그거는 양도 대여와 똑같기 때문에 등록 취소고요. 만약 공인중개사가 주어면은 자격 취소가 되겠습니다. 자격증 양도 대여니까. 개업공개사가 주어면 등록 취소입니다. 등록증 양도 대여와 똑같습니다. 4번 개업공개사가 다른 개업공개사의 법인의 임원이 된 경우 이중소속이고요. 5번 개업공개사가 최근 1년 이내에 이 법에 의하여 2회 이상 업무정지 처분을 받고 다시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위반행위를 한 경우 절대적 취소사유입니다. 따라서 임의적 취소인 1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1번은 임의적 취소 사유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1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격정지 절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1번 등록관청은 공인중개사가 자격정지 처분에 해당하는 사실을 알게 된 때에는 지체 없이 그 사실을 시도지사에게 통보해 줘야 됩니다. 시도지사가 자격정지할 수 있도록. 맞습니다. 2번 청문은 취소 3개만 청문합니다. 자격취소, 등록취소, 거래정보사업자 지정취소만. 따라서 2번 틀렸고요. 그 다음에 자격취소, 자격정지 모두 교부한 시도지사가 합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54번 맨 밑에 보면 7번까지가 있는데 청문과 의견 진술 기회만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입니다. 예, 따라서 자격정지, 자격취소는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입니다. 그 다음에 자격취소만 5일 이내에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하고 자격정지는 보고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7일 이내 반납은 취소 3개만 반납합니다. 자격취소, 등록취소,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취소 3개만 7일 이내 반납합니다. 따라서 1번이 옳은 지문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16번입니다. 인터넷을 이용한 중개사물에 대한 표시광고 모니터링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1번 인터넷 표시광고 모니터링은 모니터링 기본계획에 따라 분기별로 실시하는 모니터링을 말한다. 예, 기본 모니터링은 분기별로 실시하는 게 기본 모니터링입니다. 기본 모니터링은 분기별로 3개월에 한 번씩 하는 게 기본 모니터링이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수시 모니터링은 법 위반이 의심되는 경우 등 국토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실시하는 모니터링을 말하고요. 3번 지정된 모니터링 업무 수탁기관은 매년 12월 말까지 다음 연도의 모니터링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모니터링 기관은 매 분기 끝난 후 15일 이내에 국토부 장관에게 기본 모니터링 결과 보고서를 제출해야 된다 했는데 15일이 아니고 30일입니다. 30일. 우리 암기 프린트 35번 12번에 보니까 매 분기 끝난 후 30일 이내 국토부 장관에게 기본 모니터링 결과 보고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따라서 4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 기본 모니터링은 15일이 아니라 30일 이내가 되겠습니다. 4번이 틀린 정답이고요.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5번. 모니터링 기관은 수시 모니터링을 실시하기 전에 국토부 장관에게 모니터링의 기간, 내용, 방법 등을 포함한 계획서를 제출하여야 하고요. 해당 모니터링을 완료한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국토부 장관에게 결과보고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암기 프린트 49번에 8번에 있습니다. 수시 모니터링 결과보고서는 15일이고요. 그 다음에 기본 모니터링 결과보고서는 30일 이내에 제출해야 되죠. 자, 다음은 17번 문제입니다. 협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1번 협회는 회원 300인 이상이 발기인이 되어 정관을 작성하여 창립총회 의결을 거친 후 국토부 장관의 인가를 받아서 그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 설립 등기함으로써 성립한다. 네, 등기함으로써 성립합니다. 인가받음으로써 성립한다고 하면 X입니다. 2번 창립총회는 전국적으로는 600명 이상이고요. 서울특별시에서 100명 이상, 광역시 밀도에서 20명 이상이 참석을 해야 됩니다. 광역시 밀도가 15개니까 20명이면 300명, 서울에서 100명 하면 400명, 600명 중에서 400명은 전국에 골고루 분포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이 법에 의하면 협회의 주된 사무소는 서울에 두어야 한다라는 규정은 삭제됐습니다. 지방분권화 정책에 의해서 어디에 두든 상관이 없습니다. 따라서 3번이 틀렸습니다. 4번은 협회는 부동산 정보 제공에 관한 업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방 PC 버전 정보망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공인중개사협회는. 그리고 5번 협회 총회 의결 내용을 지체 없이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됩니다. 암기 프린트 50번에 1번에 있습니다.
다음은 18번입니다. 18번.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했는데요. 협회 지부를 두는 경우 시도지사 인가받아야 된다 했는데 시도지사에게 사후 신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소속공개사 자격증 사본을 게시해야 된다. 원본 게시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할 자는 국토부 장관 지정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공제규정은 국토부 장관 승인 얻어야 되고요. 사무소 이전 신고 시 등록증 원본을 첨부해야 되고요. 휴업 신고할 때 등록증 사본 첨부하는 게 아니라 원본을 반납해야 됩니다. 휴업할 때. 따라서 옳은 것은 3개네요. 3개가 뭡니까? 3번, 4번, 5번. 3번, 4번, 5번. 요 3개가 옳은 내용이 되겠네요. 옳은 것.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19번 문제 보겠습니다. 벌칙 옳은 것입니다. 1번 이 법상 과태료의 개별 기준은 국토부령이 아니라 대통령령입니다. 업무정지 자격정지의 개별 기준은 국토부령입니다. 무등록 중개업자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3번이 답이네요. 비밀준수 의무는 반의사 불벌죄입니다. 피해자의 명시된 의사에 반하여는 벌할 수 없습니다. 3번이 정답이고요. 4번은 소속공인중개사가 중개업무에 관하여 벌칙에 처해질 행위를 한 때에는 그 행위자를 벌하는 외에 그 개업공개사에 대해서도 동일한 이게 X네요. 동일한 금액의 벌금형이 아니라 해당 조에 규정된 벌금형입니다. 직원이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되어서 1,000만 원 벌금 받으면 사장은 1,000만 원 이하니까 100만 원 벌금 받을 수도 있습니다. 5번 개업공개사가 소속공개사의 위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하여 해당 업무에 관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하지 않았다면 2분의 1을 감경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아예 양벌 규정에 의해서 과태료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틀렸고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0번 벌칙 최고 한도가 다른 것은 했는데, 자, 정답은 4번이네요. 4번 의뢰인과 직접 거래하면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나머지 1번 이중소속, 그 다음에 양도대여, 임시중개시설물. 5번 개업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하지 아니하고 중개업을 영위하는 자인 사실을 알면서 그에게 자신의 명의를 이용케 하는 게, 명의 이용케 하는 게 양도대위하고 똑같다고 했죠? 전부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터는 22번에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21번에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따라서 정답 4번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21번부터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